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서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네가 아나니 그 중에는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있느니라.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습니다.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네가 잘 아느니라.
디모데후서가 바울이 쓴 마지막 서신이라고 했는데요. 바울은 디모데후서를 쓰던 당시까지 죽음을 앞둔 상황임에도 하나님께 변함없는 충성의 마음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따라 순종한 결과 옥에 갇히고 매를 맞고 죽을 뻔한 일을 겪는 고난이 있었지만 그가 변함없이 충성하고 순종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가 그의 부르심을 하나님의 은혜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은혜라고 하는 것은 자격 없는 자에게 주시는 선물이죠. 그는 복음 전하는 자로 평생을 살아오면서 그것이 늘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자신에게 주어진 은혜라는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내 실력과 자격으로 되어지는 것이라는 생각이 있었다면 하나님 앞에 늘 생색을 내고 싶었을 것이고 옥에 갇힌 상황을 받아들이지 못했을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열심히 최선을 다했는데 하나님은 왜 나를 이렇게 대하시는가 라는 마음을 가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옥에 갇혀 죽게 된 자신을 실패자로 여겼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현장, 직장이나 가정, 무엇이 되었든 그곳으로 하나님은 여러분을 보내셨고 그곳이 여러분의 사명의 자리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보내시고 또 그곳에서 사명을 주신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조금 더 높은 자리, 좋은 자리에 있다 해도 그것이 결코 내 실력으로 되어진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하고, 또한 조금 어렵고 힘든 자리에 있다 해도 그것은 내 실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 자리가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의 자리이기 때문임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만 충성하면 됩니다. 설령 그 충성의 결과 고난이 오더라도 그것을 부끄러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십일 절에서 바울은 선포자, 사도, 교사로 세우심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니 그는 고난이 와도 흔들리지 않았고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바울이 고난받는 것을 보고 바울이 진짜 사도가 맞나? 정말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이 맞나? 그런데 왜 저렇게 고난을 당하고 있는 것이지? 이런 의구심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십오 절에는 바울의 고난받는 모습을 부끄러워하면서 바울 곁을 떠난 자들의 구체적인 이름이 나옵니다. 부겔로와 허모게네인데요. 반면에 오네시보로처럼 바울이 옥에 갇힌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바울을 도운 자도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때에 따라서 부끄러워해야 할 고난이 있고 부끄러워하지 말아야 할 고난이 있습니다. 복음 때문에 받는 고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받는 고난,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당한 고난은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나의 이기적인 욕심, 음란한 마음 등으로 인해 생긴 고난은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은 죄로 인해 생긴 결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라고 하는 것은 부끄러워해야 할 고난을 겪는 자들에게는 교훈과 훈계로 바른 길을 가도록 권면하고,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는 고난을 겪는 자들에게는 따뜻한 위로와 돌봄을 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서로를 부지런히 찾아가서 돕고 사랑하고 격려하는 관계가 교회 안에 있어야 하는 거죠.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보냄받은 직장, 가정, 공동체가 바로 나에게 주신 사명의 자리라는 것을 기억하고 충성스럽게 그 자리를 지키는 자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크게 대단한 것은 아닙니다. 직장에서 내게 주어진 일을 성실히 감당하고, 가정에서 배우자와 자녀들을 잘 돌보고 섬기는 모습, 또 공동체 안에서 내가 있어야 할 자리를 잘 지키면서 서로를 사랑으로 돌보는 이 모습, 이 모든 것이 나에게 맡겨진 사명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비록 그곳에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믿음을 위해 받는 고난이라는 것에 감사할 줄 알고 또 서로 고난받는 자들을 돕고 격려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묵상해 보십시오. 나를 보내신 사명의 자리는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그 자리에 있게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인정하십니까? 믿음 때문에 고난을 겪는 자들을 격려하고 돌보고 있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있음을 믿습니다. 바울이 죽음의 순간까지도 하나님께 충성할 수 있는 것은 그 사명의 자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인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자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자리임을 기억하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을 돌보고 가족들을 섬기며 공동체 안에서 자기 자리를 지키고 직장에서 맡겨진 일에 성실히 최선을 다하는 이 모습 하나하나가 우리에게 주신 사명의 자리를 지키는 아름다운 모습임을 기억하고 그곳에서부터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하나님께 정직과 신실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삶이 우리의 영적 예배임을 기억하고 그 예배의 자리에 늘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무엇보다 고난받는 자들의 위로와 또 돌봄이 되어지는 공동체가 우리 교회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또 그리하여서 함께 사랑으로 격려하고 위로하며 하나됨을 보여줄 수 있는 영적 가족 공동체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